네, 이번 강좌에서는 어, cat으로 rigging해서 어, 캐릭터 애니메이션을 좀 보도록 하겠는데요. 애니메이션은 walking을 좀 소개해 주는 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동작 표현 같은 건 조금 부분적으로 되는데, 어, 애니메이션은 팔, 다리 다 움직일 수 있으니까 어, 애니메이션을 조금 어, 과정을 한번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조금 한번 좀 음, 보도록 하죠. 음, 자, cat 시스템으로 들어가서 음, 자, layer manager에서 어, 자, 새롭게 하겠습니다. 자, layer 하나 만들고, 자, 플레이어를 했습니다. 음, 한 서너 발자국 정도, 팔십 프레임 정도 해서 뭐 이렇게 프레임은 필요 없으니까, 자, 영부터 음, 백 정도에서 발자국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임은 어, 한 발짝당 한 십육 프레임 정도, 예, 십육 프레임 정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엔티에스씨로 놓죠. 네, 엔티에스씨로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이 그 소위 좌표 coordinator, 네, gizmo coordinator는 어, 로, 그 local이나 또는 gimbal 로케, 로테이션 하기 때문에 이게 필요한데 parent로 한번 놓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Parent로 놓고, 자, 애니메이션 layer를 한번 좀 보도록 하죠. 여기 보면은, 예, 이 소위 어, 포지션, 로테이션, 스케일에 대한 얘기들도 같이 좀 봐야 될 듯 싶고요. 음, 자, 로테이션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Y축이네요. 네. 자, 요거를 angle snap을 좀 줘보죠. 이 그 <clears throat> 축 로테이션, 네, 로테이션으로 바꿔두고, 이 오일러 파라미터의 이 축에 대한 개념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거는 뭐 굉장히 어려운 얘기인데 그냥 놓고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value 값을 조금 보면서 보죠. 네, 음, 마이너스 칠십 정도를 넣었죠. 칠십 정도 이렇게 되네요. 네, 칠십 정도는 이렇게 됐고, X축으로 넘어가느냐, 이십오 도 정도, 여기도 똑같이, 네, 이십오 도, 네, 요, 요 기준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손이 좀 저기 됐죠? 네, 여기서 요번에 Z축이네요. 네, 십오 도. 네, 약간 손이 저거도록 그래서도 십오 도 정도 이렇게, 이런 자세로 좀 보도록 하고요. 손은요, 어, 손은 자, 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어, Digit Manager가 있죠. 네, Digit Manager가 있는데 조금, 음, 커로 해서, 자, 요거는 엄지손가락이니까 엄지손가락, 예, 요거죠. 예, 엄지손가락. 예, 일단은 요거 놔두고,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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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해서 이렇게 조금 하고, 조금만 더 다듬죠. 여기 요것도 조금만 더, 아, 이거는 롤이고, 네, 이렇게 두 번째 거로 커로 살짝 이렇게, 그리고 엄지손가락 코를 뭐 요 정도로 합시다. 이 정도로 해서 요걸 세이브를 할게요. 세이브를 음, relax라는 거로 한번 save 해보죠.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relax가 있어요. 그래서 origin 갖다 놓고 relax 하면 이렇게 놓죠. Origin도 그 우리가 rigging 할 때 한번 넣은 거죠. 자, 이쪽 손도 한번 같이 적용되는 거 한번 보죠. 자, 여기서도 relax 더블 클릭. 아, 들어가지 않네요. 다시. 네, 들어가죠. 네. 이렇게 잘 들어가네요. 네, 그래서 쉽게 그 Digit Manager를 음, 많이 손동작을 넣어서 어, 애니메이션 하면 훨씬 더 빠르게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조금만 더, 이 정도면 될 것 같죠? 조금 더 들어갈까요? 오 도 정도 더 들어갔네요. 여기도 오 도 정도 해서, 네, 오 도 정도. 자, 이 자세. 그리고 발이 조금 안으로 접혀 있어요. 어. 아하. 십 도, 마이너스 십 도, 십 도로 해주고, 자, 이게 영 점 칠, 마이너스 영 점 칠. 네, 마이너스 영 점 칠. 그럼 이것도 그냥 영 점 칠이겠죠? 영 점 칠로. 이렇게. 자, 이렇게 차렷 자세로 해서 시작을 한번 해보죠. 일단 save를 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Save as에서 바탕화면에 들어가 보죠. 한번.
자, 그럼 준비됐고요. 이제 해보도록 하죠. 자, 요게, 에, 앞으로 나가는데요. 어, 아, 이게 X, Z, 아, Y축으로 나가네요. Y축으로. 예, Y축. Y축으로 나가네요. 로컬 축으로 가면 어떻게 되나요? 또 아까 Y축이네. 자, view 축으로 가면 이것도 똑같이 Y축이네요. 네, 됐습니다. 그거는 지장이 똑같네요. 자, 여기를 이걸 영으로 한번 넣어보죠. 조금 뒤로 가네요. 그리고 아, 여기 조금 우리 작업 중에 이게 조금 뒤가 좀 긴데요. 이것도 조금, 조금 조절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뒤 앞에도 줄어지네요. 이, 근데 이걸 옮길 수는 없, 현재는 옮길 수가 없으니까 그냥 약간 불편하지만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도 이게 몇이에요? 삼십일, 삼십일로 하겠습니다. 삼십일, 삼십일, 이십삼, 삼십일, 이십삼. 네. 자, 요렇게 스탠바이를 하고, 그리고 이제 애니를 다음 강좌부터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